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클래식 바람의 나라에 발생한 여러 운영 문제에 대해 많은 시청자분들의 제보와 콘텐츠 요청이 있었고, 그래서 여러 이슈 중 하나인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 보상 변경 관련 운영 문제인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최근 가장 기대를 많이 받았던 콘텐츠인 중국 대륙이 추가되면서 게임 내의 활기도 조금씩 돋고 복귀하는 유저분들도 늘어나고 있다 보니 저 또한 중국 관련 여러 콘텐츠 영상을 제작하면서 개인적으로 클래식 바람의 나라가 시끌벅적한 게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중요한 시기에 아쉽게도 거의 1에서 2개월 사이마다 발생하는 개발 또는 운영 미흡 이슈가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면서 사고가 터졌습니다. 사실 서비스를 시작한 지 겨우 6개월이 넘어가는 상황이지만 그 짧은 시기에 발생했던 사고를 살펴보면 겨우 6개월밖에 서비스를 안 한 게임인가 싶을 정도로 이력이 화려한데요. 대표적으로 개발팀이 희소성이 높은 아이템을 드랍하는 보스 몬스터를 모든 채널 중 임의의 하나의 채널에서만 출연시킨다고 했으나 구현 과정에서 의도와 다르게 모든 채널에서 출연하는 문제가 발생했고, 이를 검수팀에서 제대로 확인하지 않으면서 라이브 서버에 패치가 되었고, 해당 문제를 패치가 된 지 20일 이후에 뒤늦게 알게 되면서 늦장 대응으로 피해를 키웠던 일명 금조각 게이트 사건이나 유저 간 1대1 거래를 진행하는 거래창의 구현 문제로 보유한 재화보다 많은 양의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 버그가 발생하면서 추정으로는 매우 많은 양의 재화가 복사되면서 시장에 풀린 돈복사 사건이 있는데요. 문제는 이 사건의 경우 복사된 재화의 66%를 회수했다는 운영팀의 언급을 제외하면 총 어느 정도의 재화가 시장에 풀렸는지 공개를 하지 않아 아직도 유저들은 정확한 피해 규모를 파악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미숙한 개발, 꼼꼼하지 못한 검수 및 QA, 패치 이후 사후 모니터링 과정도 없으면서 문제 인지와 대응도 늦어서 피해를 매번 키우고 피해를 입은 유저들에게 자세한 사건의 안내나 보상도 하지 않는 운영 등 개인적으로 제가 즐겼던 온라인 게임 중 최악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느끼는 게임입니다. 사실 앞에서 언급했던 이슈들은 이미 제가 현업 게임 개발자 입장에서 기술적으로 해당 이슈들을 분석해서 설명드리는 개문개답 시리즈로도 다루었을 정도로 파장이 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공유드릴 만리장성 퀘스트 관련 운영 문제는 상대적으로 작은 문제일 수는 있지만 짧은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운영 문제가 발생하면서 클래식 바람의나라를 즐기는 많은 유저분들에게 큰 실망감과 허탈감을 연속적으로 주는 문제다 보니 이번 기회에 개발팀 내부적으로 반성 및 각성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2025년 5월 29일에 중국 대륙이 업데이트되면서 만리장성 수리라는 반복 형태의 퀘스트가 함께 추가되었는데요.
해당 퀘스트는 장안성 황궁 내부에서 퀘스트를 수주한 후 국내성 또는 부여성 대장간에서 벽돌이라는 아이템을 구입한 후 만리장성을 이동하다 보면 대화창이 출력되면서 만리장성 수리를 시도하게 되는 매우 단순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지만 총 10,000번을 수리하면 천풍선을 획득할 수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꽤 수요가 있었습니다. 특히 클래식 바람의 나라에서는 천풍선이 현재도 높은 가치를 형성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달리는 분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가 업데이트된 지 얼마 안 된 시점인 2025년 6월 5일 갑자기 클래식 바람의나라 운영팀이 업데이트 공지를 올렸는데요. 다름 아닌 만리장성 수리를 실패한 자리에서 특정 행동 시 수리를 다시 진행할 수 있는 현상을 수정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개발진이 개발 중 버그를 수정하지 못한 문제와 QA팀에서 패치 전 꼼꼼하게 검수하지 않으면서 해당 이슈를 발견하지 못한 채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되도록 한 문제라서 당연히 수정을 하는 것이 맞고, 무중단 패치라고 해도 갑작스러운 업데이트로 인한 서버 migration 때문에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 유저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보상을 지급하고 공지에서 언급한 방법으로 수리를 시도한 유저들을 로그로 확인을 한 후 합리적인 조치만 취해주면 큰 이슈가 될 만한 사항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운영팀은 여기서 매우 합리적이지 못한 방법을 선택하는데요. 다름 아닌 보상 변경입니다. 기존 10,000번 수리를 했을 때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인 천풍선을 만리장성 수리 상자로 변경을 했고, 만리장성 수리 상자에 천풍선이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문제는 승류와 같은 저가의 아이템도 섞여있는 일명 확률적 보상 형태로 변경한 건데요. 왜 문제가 되는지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사전 안내의 부재로 인한 선의의 유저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한 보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구 바람의 나라를 모티브로 개발되고 있는 게임이며 기존 바람의 나라의 클래식 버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업데이트는 구 바람의 나라와 동일하게 진행되는 편이고, 만약 상황에 따라 고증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달라지는 경우에는 별도의 공지사항을 통해 미리 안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 관련 사전 안내는 별도로 존재하지 않았고 중국 업데이트 안내 공지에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가 추가된다는 언급이 전부입니다. 그렇다면 대부분의 유저는 구 바람의 나라 시절과 퀘스트 진행 방식부터 보상까지 동일하다고 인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천풍선을 얻기 위해 해당 퀘스트를 진행한 유저분들이 꽤 많았고 제 시청자분 중에도 6,000번 이상 수리하셨다고 말씀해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노력을 했던 유저분들에게 보상 변경으로 인한 별도 보상 없이 모든 유저 대상으로 경험치 증가 물약을 제공하는 형태로 상황을 덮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후 추가 공지를 통해 원작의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채널제로 인한 아이템 희소성과 기존 가치의 변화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일부 업데이트 콘텐츠를 재설계하고 있다는 이유로 보상 변경 패치를 진행한 사유를 안내했는데요. 가장 좋은 상황은 업데이트가 될 때 미리 안내를 해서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지만 이미 사전 안내가 누락되면서 피해가 발생을 했고, 이런 경우에 유저 입장에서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본다면 기존 보상안을 유지하되 수리 실패했을 때 의도하지 않은 방법으로 수리를 진행한 유저들만 로그 조사를 통해 횟수를 조정해주는 case by case 형태로 조치하거나 어쩔 수 없이 보상을 꼭 변경해야 한다면 기존에 수리를 진행한 유저들에게 정상적으로 수리를 진행한 횟수만큼의 기존 보상 기준으로 차등 보상이 추가로 적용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변경된 보상의 형평성입니다. 10,000번을 수리하고 확정적으로 천풍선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다고 앞서 설명드렸는데요. 문제는 10,000번을 수리한다는 것 자체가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확률성 보상으로 변경하더라도 최소한의 가치를 보장하는 보상을 지급하는 것이 합리적인데, 변경된 보상 목록에는 일명 지뢰라고 불리는 매우 저가의 아이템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퀘스트 완료를 위한 노력과 비용 대비 보상의 형평성이 매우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 다수의 유저들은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 자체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이렇게 보상을 바꿀 거라면 일단 10,000번의 수리 횟수 조정부터 필요하다고 보고요. 조정된 수리 횟수에 맞게 최소한의 가치를 보장해주는 쪽으로 보상 아이템 목록을 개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상 변경 이유에 대한 모순점입니다. 개발진은 이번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의 갑작스러운 보상 변경 사유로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원작의 밸런스를 유지하고 아이템의 희소성과 가치 변화를 최소화하는 것이라고 전달했는데요. 요약하면 아이템 가치의 보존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이 부분 또한 모순점이 많습니다. 일단 유저 간 개인 거래가 가능한 온라인 게임의 경우에는 경제가 매우 중요하고, 당연히 경제에 큰 영향을 주는 아이템과 재화의 가치 역시 개발진 입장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 영역이 맞습니다. 하지만 각종 이벤트로 수요와 가치가 높았던 파밍성 아이템들을 공급하면서 시세를 무너뜨리고, 금조각과 같은 특정 유저들의 독점과 여러 사건 사고를 일으켰던 아이템의 시세는 의도적으로 지켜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의문이 드는 패치 행적을 보았을 때 개발진이 전달한 사유의 일관성과 진정성이 있는지 매우 큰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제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음에도 기존에 발생했던 금조각 게이트나 돈 복사와 같은 개발진의 과실, 즉 귀책 사유로 해당되는 거대한 사고가 왜 연속적으로 발생했는지에 대한 해명이 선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중요한 사안인 만큼 업데이트를 하기 전 사전에 꼼꼼하게 검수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시기적인 오류 역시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정리한다면 앞서 언급한 다수의 의문점은 결국 개발진의 언행에 대한 큰 모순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다수의 유저분들은 이런 모습의 특정 유저들과 개발진 사이에 커넥션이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는 상황으로 악화되고 있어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 바람의 나라를 포함해서 현재 클래식 바람의 나라에서 가장 유저분들이 기대했었던 중국 업데이트가 다시 개발 및 운영진의 과실로 얼룩지고 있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아픈데요. 개인적으로도 매우 착잡한 심경입니다. 별도로 제가 언급하진 않았었지만 특정 유저 또는 세력과 개발진 사이의 커넥션이나 패치 정보 미리 전달과 같은 여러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제보와 관련 주제를 공론화해달라는 요청을 최근 많이 받고 있는데요. 현업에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매우 낮다고 여러 경로로 설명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런 의심이 들만한 사건 사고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발생하고 있다 보니 저 또한 점점 의문을 갖게 되는 현실에 생각이 매우 복잡합니다. 중국에 이어 4차 승급까지 앞으로 클래식 바람의 나라의 전성기를 이끌 만한 콘텐츠 업데이트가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런 여러 이슈들은 개발진이 소통과 투명한 운영과 건실한 개발 및 서비스 제공을 통해 빠르게 극복을 하고 구 바람의 나라의 영광을 되찾아 우리의 기억 속에 있던 추억의 바람의 나라를 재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